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약하셨어요? 아, 노을님이시구나. 그래요. 오늘 어떤 거 관리하러 오셨죠? 네. 그러셨구나. 네, 귀 성형. 어떻게 성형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이렇게 좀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귀를 조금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어떻게 뭐 요다처럼 뭐 그런 것도 가능 충분히 하고요. 아, 뭐 이렇게 인디언 스타일로 아프리카를 이렇게 동경하시는구나. 인디언 스타일 가능하세요. 충분히 가능하시고 오히려 쉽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제가 해드릴게요. 자, 지금 바로 해드릴게요. 일단은 우리 노을님 귀가 이렇게 있는데 귀를 조금 성형을 해야 되잖아요. 귀를 성형을 해야 되는데 봐봐요. 자, 일단은 인디언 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귀를 조금 잘라서 해드릴게요. 귀를 조금 잘라가지고 이쪽 귀 이렇게 자르고 이쪽 귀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분들은 구멍 뚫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구멍을 뚫으면 되거든요. 귀 구멍 뚫어드릴게요. 이 구멍을 뚫을 건데 이쪽 귀부터 마취해달라고요? 되게 까다로우시다. 저희 마취 굉장히 비싸서 아무데나 안 써요. 그리고 요즘에 마취약이 조금 귀해요. 희귀하기 때문에, 희귀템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쓸 수 있고 막 그런 게 아니에요. 네, 굉장히 VVVIP 그분들에게만 쓸 수가 있는 건데 노을님 지금 이렇게 꼬라지를 뭐 하니까 그런 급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귀 뚫어드릴게요. 우선은 이쪽 귀부터 뚫어드릴 거예요. 자, 하나, 심호흡하시고, 이렇게 심호흡하시고, 자, 하나, 둘, 뚫어버렸어요. 셋 할 때 뚫으면 좀 재미없잖아요. 둘 할 때 뚫는 게 자고로 그게 바로 진리죠. 이렇게 해서 넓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귀 넓혀서. 자, 귀가 이렇게 구멍이 났는데 인디언들은 이렇게 귓구멍에다가 막 이렇게 여기다 은고리 같은 거를 뚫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 모티브를 따가지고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 마음에 드세요? 지금 안 아프게 제가 마사지 해드렸어요. 반대쪽 귀도 한번 해볼게요. 자, 요 밋밋하잖아요, 귀가. 잘 생각하셨어요. 저도 인디언 귀 굉장히 좋아하는데 나중에 늙으시면은 이제 귓구멍이 되게 훅 늘어지면서 굉장히 또 패셔너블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거죠. 자, 심호흡하시고 하나, 둘. 잘하셨어요. 잘 참으셨어요. 자, 이렇게 넓혀드릴게요. 하나, 둘. 잘하셨고요. 하나, 둘. 잘하셨어요. 자, 넓혀드릴게요. 넓혀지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좀 성질이 좀 급해서 찢어요. 어머, 귀가 찢어졌네. 어떡하지? 귀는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토닥토닥. 이렇게 넓혔어요. 귀 이렇게 넓혀드렸어요. 귀가 좀 걸레가 됐는데 괜찮아요. 다 이런 거 빈티지한 멋이죠. 이렇게 어떻게 귀가 이렇게 다 똑바로 되면은 뭐든지 세상에 아름다운 거는 왜 아름답냐? 희귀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반에서 못생긴 애가 한 명이고 나머지는 다 잘생기면은 못생긴 애가 잘생긴 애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네. 오늘 돈 안 받을게요. 네, 저도 오늘 돈 안 받을게요. 네, 그러면은 노을님, 안녕히 가세요.